24일 KOTC 시장 시황입니다. 메가젠 임플란트가 거래대금 1위를 차지했습니다. 주가는 전날보다 1,200원 올랐고요. 비보존, 아리바이오 순으로 거래대금 1억 원을 넘겼습니다. 종목별 상승률을 보겠습니다. 코리아 로터리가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전날도 상한가를 찍었죠. 거래대금은 2,400만원을 넘겼고요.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유젠홀딩스, 코스텔, 사우스케이프 다 밑에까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사우스케이프도 1,600만 원으로 장외시장에서는 적지 않은 거래대금입니다. 하한가는 프리젠이 찍었습니다. 5주가 거래되면서요. 시가총액 1위는